주야로 묵상, 오늘은 주기도문 여덟 번째 시간이자 또 마지막 시간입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을 텐데요. 기도하는 마음을 가지고 본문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어제까지 해서 우리를 위한 이 세 가지 간구를 살펴보았죠. 그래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기를 구하고, 또 이 죄의 문제, 죄를 짓지 않고 또 죄와 싸우고, 또 지은 죄에 대하여서는 또 무한한 그런 하나님의 용서를 받으며, 또 우리가 이런 무한한 사랑과 또 무한한 용서를 받은 자로서 마땅히 우리에게 죄를 짓는 자들을 향하여서 우리도 그들을 용서를 해야 하는 것이죠. 그들에게 용서를 베풀어야 하는 것이에요. 이것이 이루어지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거고요. 마지막 여섯 번째 간구로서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악에서 구하여 달라는 기도. 물론 우리는 이미 악에서 구원을 받은 자인 거예요. 그러면서 동시에 그러기에 믿음을 가지고 계속해서 또 악으로부터 보호해 주시기를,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시험에 들지 않고 또 미혹에 넘어가지 않고 어, 악을 이기고 또 악에서 건짐받기를 이제 구하는 기도를 이제 신자는 우리는 매일매일 이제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주기도문 이 우리를 위한 세 가지 간구, 음, 이것을 이제 마무리했죠. 이제 주기도문에 있어서 이제 드려야 할 기도는 이제 다 한 거예요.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부분인데요. 이건 송영입니다. 송영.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것은 찬양의 고백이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 우리가 어, 이 주기도문을 생각했을 때 먼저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고요. 그리고 하나님을 위한 간구, 또 우리를 위한 간구, 총, 총 여섯 개의 기도의 그 내용들을 다루었고 그것으로 기도했죠. 그러면 마지막 이 송영에 대한 이 찬양이 등장하는 것은 우리가 드린 이 기도가 반드시 응답될 것이라는 것에 대한 확신을 이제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기도문으로 기도할 수 있는 것, 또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또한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는 이 모든 것을 이제 말해보면 그것은 결국 하나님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있으며 그분이 하나님 아버지시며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결국 우리 주기도문은 반드시 응답됩니다. 우리가 드린 이 기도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에서도 응답하시고요. 그리고 그 하나님 아버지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는 것이죠. 한번 그 의미를 생각해 볼까요? 나라와 권세와 영광에 있어서 나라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기에 권세를 갖고 계신 거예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마음껏 할 수 있는, 결정하고 이루어가는 이 모든 것을 마음껏 행하실 수 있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있는 권세인 거예요. 그리고 결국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고 이 기도가 기도를 통하여 이루려고 하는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것이죠. 물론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을 스스로 나타내 보이세요. 사람의 도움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도움, 우리의 찬송, 우리의 어떤 행위를 필요로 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영광스러우신 분, 그분 그 자체이시고요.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 자신의 영광을 나타내 보이시는 거예요. 성경이 이걸 보여주고 있거든요. 창조를 통하여 드러난 영광, 또 죄인을 구원하심으로 드러내신 영광, 은혜의 영광이죠. 또 구원하시고 구원의 역사를 일으키시며 수많은 일들을 일으, 일으키시면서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 자신의 영광을 나타내 보이십니다. 근데 또 놀랍게도 우리가 기도함으로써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기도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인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는 것은 하나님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있기 때문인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아버지 되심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죠. 그리고 결국 그래서 우리가 이 주기도문을 통하여 이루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인 거예요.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라는 이 확신, 이것에 대한 믿음의 고백. 그래서 우리는 아멘으로 우리는 이 기도를 마치는 겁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나의 기도에 내가 드린 이 주기도문, 이 주기도를 주님이 가르쳐 주신 이 기도, 이것을 우리가 했을 때 이것이 응답된다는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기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 뜻을 따라 이루어질 것을 진실로 확신하며 우리가 기도를 이제 아멘으로 마치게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린 기도가 반드시 응답됩니다 라는 이런 믿음의 고백이 되는 것이죠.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다스릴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뜻대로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기도합니다. 우리가 좀 기도를 잘못하고 실수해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세요. 우리가 우리 마음에 궁극적으로 갖는 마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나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이것이죠. 그러기에 하나님은 결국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세요. 그리고 우리가 하는 이 모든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으시기를 우리는 마땅히 이제 구해야 하는 것이죠. 시간 함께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가 반드시 응답될 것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있습니다. 그러니 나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우리 더누림교회의 기도를 통하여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우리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